안녕하세요. 어, 이번 시간에는 아, 내가 십일월 고일 십일월 모의고사를 봤는데 한번 채점을 해보겠습니다. 국어가 망한 것 같으니까 역순으로 뭐냐 통합과학부터 채점해볼게요. 어, 사십칠. 나이스. 오, 오십 대박. 와. 아, 사십칠 까비. 오, 왜 구십오지? 어, 뭐야, 왜 하나 틀렸지? 뭐지? 뭐지? 아니, 이럴 리가 없는데. 아니, 뭐야. 아니, 삼십팔 번에 사 번? 오, 그렇지. 예상대로. 아, 와, 팔십 점, 쉣.